띄우시고 잘 집중해서 시작하시고요. 여러분들 들으시면서 여기 채팅창에 남기시면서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하시면서 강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무튼 이런 우리 귀한 자리 마련해 주신 교수님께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 밤 열 시가 늦은 시간인데 이렇게 우리 또 열정적인 분들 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뭐 최근에 또 이렇게 책을 출판을 해서 뭐 이렇게 소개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 요 책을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 그 저희 뭐 어떻게 보면 뭐 일기장 같은 그런 책인데요. 요게 제가 이제 직장을 퇴사하기 직전에 그런 갖고 있는 직장인의 애환과 고민, 미래에 대한 불안, 그리고 또 기대들을 잔뜩 담았던 그런 책인데, 어, 지금 보니까 굉장히 부끄럽고 막 다양한 감정이 들거든요. 아마 이게 어떤 여러분들이 어떤 상태에서 보느냐에 따라 어, 이 책을 대하는 느낌이 많이 다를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제목을 나를 알면 인생은 반드시 변한다고 이렇게 적어 봤고요. 나를 아니까 인생이 변한 사람이 접니다. <laughs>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제가 일 인 기업 직장 생활 십오 년 하고 일 인 기업 한 지 오 년 차가 됐더라고요. 이렇게 주변에서 뭐 조금 건방질 수 있지만은 이렇게 성장이 빠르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어, 제가 그럴 수 있었던 이렇게 나름대로의 비결을 찾아 보니까 나다움이라는 키워드가, 어, 굉장히 많이 와닿더라고요. 우리 대부분이 바라는 게 행복과 성장인데 그거에 대한 키워드도 이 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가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 최고의 자기개발은 나다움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제가 어떻게 이 나다움을 찾아갔는지, 왜 나다움이 본질이라고 생각하는지 그 스토리를, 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약을 못 먹다.
네. 저는 요런 목-, 어느 순간 요런 목표를 가지고 인생을 살고 있어요. 뭐, 뭐가, 뭐가 되고 싶냐고 물으면은 뭐 당연히 부자, 성공한 사업가 등 많겠지만, 일단 그런 거 전에 나는 진짜 내가, 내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들고, 또 될 수 있는 최고의 내가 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이 요거는 정말 진짜 나로 인생을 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있고, 우리 누구나 사람의 어떤 잠재력과 가능성은 이 무궁무진하잖아요. 제 안에 있는 그런 열정들을 다 키워내고 싶은, 뿜어내고 싶은 저의 생각이 들어있고요. 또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자. 또 뭐 직장 십오 년 정도 다니면서 어쨌든 회사라는 곳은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닌 회사가 원하는 일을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사람도 그렇고 어떤 선택권이 없었는데 그런 걸 하면서 만난 일 인 기업이라는 요 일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었고, 지금은 거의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은 언젠간 다 죽잖아요. 저도 회사 다닐 때 우울증이 되게 심하게 와서 한번 죽을 뻔한 그런 경험도 있었는데, 이제 깨달았죠. 시간은 유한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어, 우리는 또 무한하잖아요. 그래서 내일 죽어도 후회 없는 삶을 살겠다고 이렇게 목표를 세우니까 정말 이렇게, 어, 인생을 살게 되더라고요. 뭐 주변에 어떤 눈치 같은 거를 안, 안 보게 되고, 어, 원하고 하고 싶은 일들에 집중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 실행력과 추진력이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목표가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신데요. 저는 나연구소라는 일 인 기업 사업자 운영하고 있고, 최근에 한국자서전협회라는 걸 설립했어요. 그래서 일 인 기업, 어, 팔십삼 기 프로 팔 기를 수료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주로 뭐 전자책이나 공저, 자서전 요 세 가지를 전문으로 해서, 어, 요것들을 쓰고, 쓰고, 쓰고 출판하는 코치나 강의 요런 출판을 주로 하고 있고요. 또 지금은 저처럼 이렇게 책쓰기 코치를 양성하는 민간 자격증 과정을 이렇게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런 것도 보람이 있는 게, 뭐 저도 이렇게 일을 하고 강의를 하지만 또 사람들에게 제 노하우를 전달하고 그들을 리더로 만드는 이런 일이 굉장히 또 힘은 들지만 보람과 성취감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어, 정말 일 인 기업이 가장 거대한 기업임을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일 인 기업, 우리 교수님께 저도 많이 배웠었는데 다들 일단 고객을 정하라고 하잖아요. 이 고객은, 제가 정한 고객은 다 저도 제 고객이 일 번이 제 고객인 거잖아요. 그래서 뭐 진짜 나로 살고 싶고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으신 분들, 또 글쓰기 책쓰기로 우리 퍼스널 브랜딩이 필요한 우리 일 인 기업가 분들, 또 정말 자기의 인생을 자서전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 어떤 우리 시대 유망한 또 책쓰기 코치가 되고 싶으신 분들, 또 어떤, 어, 찾아주는 강사, 요런 게 되고 싶으신 분들이 저희 나연구소의 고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런 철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메시지를 가지고 인생을 살고 사업을 하는 게, 어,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일관성이 있고 하여튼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요런 요 세 가지 메시지를 늘 마음속에 품고 있고 세상에 전하고 있습니다. 뭐 언제나 우리 여러분들 나, 나죠, 나 가장 소중합니다. 또 책은 보는 것이 아니라 쓰는 것입니다. 일 인 기업이 가장 거대한 기업입니다. 요거는 다 저희 시작은 다 저의 결, 결핍에서 나왔죠. 뭐 인생을 열심히 살았지만, 어, 행복하지 않았던 제 모습을 만났고, 또 그 원인이 나를 모른다는 걸 알게 되고 나를 알기 위한 이런 과정 속에서 이렇게 내가 제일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고요. 어, 책은 많이 봤지만 또 제가 원하는 성장이 오지 않았었고, 우연찮게 이렇게 만나는 사람이 바뀌면서, 어, 책을 쓰게 되면서 더욱 많이 성장을 했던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어, 지금은 누군가의 책을 쓰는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고요. 또 십오 년간 직장 생활을 했지만, 어, 행복하지 않은 그런 시절이 있었고, 이 일 인 기업이라는 신세계에 또 발을 들였고, 어, 성장해 가는 과정 속에서 정말 일 인 기업이 가장 거대한 기업이라는 것을 좀 깨달았죠. 이런 것도 어떤 우리가 바라는 모든 성취와 이해를 넘어선, 이, 넘어선다는 게 초월한다는 거잖아요. 이런 걸 다 초월해서 이 저를 포함한 모두의 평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나연구소 이름이 되게 좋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요거는 감사하게도 제 안에서, 어, 운명처럼 제 스스로 이제 발견한 닉네임이죠. 뭐 인생을 저 또 대부분 그렇지만 되게 착하게 열심히 인생을 살았거든요. 우리 학교에서, 집에서, 또 어른들한테서 보고 듣고 배운 대로 뭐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 되고, 남의 말을 잘 듣고 거절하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그냥 학교 졸업하고 일반적인 인생을 살았는데, 어, 직장 생활 한 십 년 정도 했을 때 서른 중후반 때였죠. 이제 행복하지 않은 제 모습을 만났죠.
일단은 지금 그때 하고 있던 이 직장 생활 일이 정말 내가 원하고 잘하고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고, 어, 미래에는 불안하죠. 이 불안하다는 게 뭐 남자 나이 한 오십 되면 은퇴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 은퇴 이후에는 뭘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도 있었고요. 또 저희 한 오 년 뒤에 미래가 될 우리 선배들, 그때 제가 과장이었는데 또 우리 부장 차장님들 모습이 되게 불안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월급 받는 생활에 익숙해져서 그냥 유령처럼 왔다 갔다 시간만 때우는 이 성장이 멈춘 듯한 제 모습을 보면서 많이 좀 실망도 했었죠. 그래서 요때 이제 제가 변화를 위해서 뭐 다양한 책도 보고 강의도 듣고 이렇게 만나는 사람을 좀 바꾸다 보니까 제가 그때 이제 불행하지 않아, 불행했던 원인이 이제 내가 나를 모른다는 것을 알게 돼서 음, 나를 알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일단은 질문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은 물어봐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나를 모르니까 나에게 물어봤죠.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하지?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뭐고 싫어하는 무-, 무엇이지? 이런 질문들을, 어, 계속 저한테 하고 하고 또 했고, 이걸 하면서 제 이 생각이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관찰을 했었고, 이 모든 것들을 이제 블로그에다가 글을 썼죠. 이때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 오월 달에 제가 첫 글을 썼을 거예요, 블로그에다가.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늘 외부로 남에게로 향하던 이런 저의 마음의 시선과 관점이 이제 안으로 돌게 된 거죠. 저 제 안을 돌아본 게 보게 된 거고, 나라는 사람의 이 영혼을 바라보게 됐는데, 정말 내 안에는, 어, 나라는 엄청 거대한 그런 신세계가 있더라고요. 계속 바라보면서, 어, 정말 자기 사랑이 뭔지를 알게 됐고, 나를 인정하게 됐고, 또 정화, 치유 이런 하여튼 모든 것들을 제가 이제 그때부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그렇게 하면서 우연찮게 온라인에서 이 무자본 창업 일 인 기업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어, 저런 게 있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어, 그때 저는 직장밖에 몰랐기 때문에 그냥 창업 그러면은 오프라인 창업밖에 제가 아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 눈에 들어온 이런 무자본 창업가들, 일 인 기업 사업가들은 굉장히 신기하고 멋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동안 제 인생에 없, 없던 사람들이었죠. 다들 뭐 그때는 왜 이렇게 멋있어 보였는지 어떤 자기만의 브랜드명을 말하고 이렇게 소개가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당시에 저한테 있던 어떤 명함 속에 어떤 회사 이름 과장은 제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또 굉장히 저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그때 결심을 했죠. 내가 원하는 삶은 저거다. 이렇게 그때부터 이제 꿈을 꿨었죠. 다양한 공부를 했었고, 또 그때 이제 우리 직장 퇴사하기 전에 교수님 만나서 일인 기업도 과정도 배우면서 어떤 체계적인 수업도 받고 이런 오래 갈 수 있는 철학과 비전들을 장착하면서 많이 성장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본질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제 이렇게 빠른 성장의 비결은 끊임없이 남을 보지 않고 저를 보면서 일단 제 안에서 많은 콘텐츠들 꾸준하게 이제 발견을 많이 했었죠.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이런 자기 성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이걸 뭐라 그래야 되죠? 확실하게 딱 중심이 잡힌다 그래야 되나요? 요런 게 딱 중심이 딱 생기니까 이렇게 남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뚝심이 <clears throat> 생긴다 그래야 되나요? 어쨌든 어, 제 안에 계속 가치를 발견하게 되고 또 저의 어떤 강점을 믿게 되니까 계속 제 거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거나 그러지 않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기죽지 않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해, 해야 될 일과 또 하지 말아야 될 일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고 또 제가 만나야 될 사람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분되고 이런 것들이 에너지와 시간을 되게 효과적으로 이제 제가 원하는 것에 쓰게 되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는 줄어들고 이제 성과가 잘난 그런 선순환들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어 굉장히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고 어떤 남의 시선을 많이 의식하지 않게 되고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느껴져서 굉장히 삶이 가벼워지고 이제 자유로워지는 거죠. 옛날에는 저는 전, 전 전혀 반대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 정말 이 모든 것은 내 안에 있고 나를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 내가 정말 원, 뭘 원하는지를 스스로 찾고 이루기 위해서 이 노력하는 과정에서 또 성장이 일어나고 행복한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나를 아는 방법들 뭐 엠비티아이나 뭐 애니어그램 많이 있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이런 질문, 마음 관찰, 글쓰기 요 세 가지가 이 본질이 되더라고요. 그냥 다른 것처럼 피상적으로 겉핥기식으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정말 내 안에서 이걸 온전히 나만 아는 거잖아요. 또 나에게 어떤 것을 물어보고 어 내가 정말 뭘 할 때 행복한지 안 한지 내 감정을 내가 체크하고 알고 그것들을 이제 글을 쓰면서 객관화 시키는 거죠. 요 소, 요 세 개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제 인생을 바꾸었고 그냥 지극히 평범한 우경하라는 사람을 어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쓸 수 있게끔 음, 만들어준 세 가지의 키워드죠. 질문, 마음 관찰, 글쓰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어떤 것들을 뭐 남들에게 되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내가 이거를 해도 돼, 말아야 돼? 뭐 이 수업을 들어도 돼, 말아야 돼? 이런 것들 되게 물어보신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남들에게 물어야 될 질문과 또 묻지 말아야 될 질문들이 있잖아요. 정말 그런 거를 아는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는데 계속 우리는 남들한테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한테 뭔가 물어본다는 게 어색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모든 답은 내 안에 있으니까 서로 질문들을 많이 하고 내 안에서 많이 찾는 연습들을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어, 굉장히 삶이 놀랍도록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모든 어떤 이 행복과 성공이 사람들이 바라는 거잖아요. 이런 기준은 세상과 남이 정하는 게 아니라 다 내가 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들과 어떤 비교하지 않는 나만의 이 확고한 신념과 철학이 생기는 게 또 중요하더라고요. 스스로 어떤 찾고 만족할 때 진정한 행복이 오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뭐 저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별로 부럽다는 <clears throat> 생각이 안 들고 이제 그 누구를 만나도 이가 기가 죽지 않는 그런 마음의 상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자유라는 표현이 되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책은 이제 올해 유월 달에 이제 출판을 했고요. 이 책의 의미가 있는 게, 어, 이 편집을 다 백 퍼센트 제가 했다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동안은 저도 이제 전자책은 다 편집을 제가 했지만 제가 이 책부터 해서, 어, 종이책 편집은 제가 처음 한 건데, 어, 되게 좀 힘들었지만 어쨌든 되게 보람이 있었고 제가 요걸 계기로 해서, 어, 다양한 소량 출판이나 또 자서전 출판을 하게 되는 그런 발판이 되었습니다. 해보니까 또 할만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십구 년도 이제 제가 퇴사하기 일 년 전에, 어, 냈던 거를 개정판으로 다시 낸 거고요. 그때 아무튼 직장인 시절에 혼란, 방황, 고민, 또 미래에 대한 그런 희망과 기대, 불안 등을 이제 그대로 담은 책이죠. 이 책은 저에게는 이런 의미가 있죠. 정말 나를 찾기 위해서 이런 진솔한 질문과 관찰한 글쓰기를, 어, 진솔하게 함으로써 정말 자유로워졌고 진짜 내가 되었었고, 또 지나온 제 인생의 또 걸음걸음 발자취죠. 또 예전에 이런 제 모습을 만나면서 다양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되게 안쓰럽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어, 굉장히 보면서, 어, 그때 나에게 어떤 감사와 사랑도 보내고 내가 또 많이 성장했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죠. 세상에는 저는 이런 의미를 두기를 바래요. 어떤 저라는 사람이 이런 고민과 불안, 기대를 보면서 또 같은 어떤 상황에 놓이신 분들이 동질감, 공감, 위로가 될 수 있고, 또 그런 저의 용기 있고 진솔한 글을 보면서 또 나를 찾는 이런 질문과 관찰과 글쓰기의 힘을 인지를 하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뭐 목차가 꽤 많죠. 이게 백 가지인데요. 뭐 다 뭐 일상과 나에 대한 것들, 내 이름, 뭐 소확행, 나의 무엇 관심 있는가, 내가 재미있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이제 나에 대한 이제 질문들을 통해서 일상을 기록한 것들이죠. 이렇게 질문을 하면서, 어, 저라는 사람을 알아가고, 또 그때그때 제 감정을 있는 그대로 녹이고, 또 앞으로의 어떤 제가 바라는 것들과 희망하는 것들을 그대로 다 이렇게 녹여넣은 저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들어있죠. 여기 서평에 보면은 요런 말이 있습니다. 어, 아, 이거 서평, 이거 제가 프롤로그에 쓴 건데요. 여기 그때 쓴 게 이제 삼 년 내에 이루고 싶은 목표라는 내용의 요 제목에 요런 게 있었죠. 사업가, 작가, 강사, 일인기업가, 유튜버. 요거를 다 이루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쓰면 이루어진다 이런 뭐 얘기들 워낙 많이 하는데, 요거 이제 제가 보면서 막 소름이 <laughs> 돋더라고요. 아, 정말 이게 이천십오 년 전에 이렇게 그냥 막연하게 감히 상상만 했었는데, 어, 이게 다 이루어진 걸 보면서 <laughs> 막 전율이 쫙 흘렀었는데, 참 감사하죠. 그러면서 굉장히 이제 두려워했고 또 불안해했던 게 이제 양면으로 다 보이는 거죠. 이걸 내가 원하지만 아직 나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되게 두렵고 불안한 것들이 그대로 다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용기 있게 진솔하게 제 감정을 다 직면하면서 다 썼던 것 같아요. 남에게 어떤 잘 보이려는 그런 마음은 전혀 없이 온전히 그냥 나를 찾겠다는 일환으로 다 그냥 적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되게 창피한 <laughs> 글도 많이 있고, 그런 와중에서도 우리가 왜 자기계발서에 자꾸 원하는 거를 말하라고 많이 하잖아요. 제가 원하는 거 도저히 생각하고 계속 글로 많이 적었죠. 나는 자신 있는 사람이 될 거야, 이런 거 계속 적다 보니까 <laughs> 정말 그렇게 이 생각의 힘과 에너지가 모여서 그렇게 인생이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믿음들이 생겼습니다. 모든 것은 내 안에 있다. 우리가 뭐 굉장히 성공해 보이는 사람들도 아직, 아직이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아직 나는 멀었어. 근데 이런 마음은 평생 자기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직이 아니라 이제 이미라는 마인드를 가지면은 세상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나는 이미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이미 성공했어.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어, 굉장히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거죠. 이런 관점의 차이가 인생을 바꾸더라고요. 중요한 건 우리가 시간이 되게 유한합니다. 어, 좀 죽기 전에 후회 없는 삶이라는 목표를 세우니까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을 미루지 않게 되다 보니까는 되게 추진력과 실행력이 좋아지고 많은 것들을 이루었었는데, 어, 정말 우리가 이제 내가 죽었을 때 딱 누, 죽으려고 누워 있는데 못한 거에 후회들이 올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안 하겠다 결심을 해보, 해보면은 되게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다 선택은 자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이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기에도 시간은 부족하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기에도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굳이 싫은 사람, 불편한 사람, 나랑 안 맞는 사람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와 시간, 감정을 낭비할 필요가 없죠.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만나기에도 우리의 시간은 굉장히 부족합니다. 내가 있어야 세상도 있죠. 내가 없으면 세상에 아무런 의미가 없죠. 내가 행복해 세상도 행복한 거잖아요. 일단은 내가 먼저 행복하려고 이 마음을 먹는 게 이기적인 게 아니고 굉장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잖아요. 내가 되게 불행하면 내 주위 사람들에게 나쁜 기운이 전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용기 내서 할 거는 내가 먼저 행복해지자고 스스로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알기 위한 노력들.
또 자기 사랑이라는 책도 있는데 우리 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걸 제가 어, 책에서 봤는데 굉장히 여기에 가슴, 어, 와닿는 문구더라고요. 어, 물론 가족도 중요하지만 가족 이전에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사람이 어, 남도 사랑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더 이상 어, 너무 남들 눈치 보지 말고 자기가 먼저 행복해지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됐을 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더 많은 것들을 나눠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책쓰기 코치의 삶을 살고 있는 저에게 책이란, 어, 제 강의 때 많이 하는 말인데 제 삶 자체가 책이죠. 또 우리 모든 다 고유의 경험이 있잖아요. 우리 겨, 경험이 책이고 우리 사람 자체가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책이라는 게 어렵고 부담스럽고 멀리 있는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람이 책, 여러분들이 다 한 권의 책인 겁니다. 그래서 나연구소는 당신이, 당신이란 말은 저는 저고요. 여러분 자신이죠. 가장 소중합니다 라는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곳이 저고요. 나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는 나를 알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믿으, 믿으면은 되게 뭐랄까요, 이게 되게 안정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되게 힘든 순간도 있지만은 결국 모든 것은 잘 되고 모든 것은 배움인 거잖아요. 이런 무한 초긍정을 가지게 되면은 우리 경험하는 아픔, 슬픔들이 그렇게 또 두렵지가 않더라고요. 우리 사람이 제일 두려운 게 어떻게 보면 죽음인데, 어, 죽음도 인정하고 받아들였을 때 웬만한 것들은 다 그냥 넘길 수 있는 이 힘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무한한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도전하고 실행하면서, 어, 저를 포함한 모두가 이 최고의 나가 되면은 되게 이게 희열과 흥분이 오더라고요. 점점 내, 능, 내 능력이 커진다는 그런 거에 대한 쾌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모두가 최고의 내가 되고 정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어, 내일 죽어도 후회 없는 이런 최고의 인생을 스스로 만족하면서, 어, 최고의 인생을 함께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뭐 함께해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글쓰기, 책쓰기로 진짜 나로 살아가는 기쁨을 전하는 나연구소 우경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